학교 끝나고 서점에 들렀다 집에 가는 나 에가와 슌타의 방에 소꿉친구가 자고 있다. 나오?
뭐야? 아! 슌타!
소꿉친구가 내 침대? 그런 일 있을 리 없다. 왜냐하면 넌 날 싫어하잖아.
짜증나. 왜 내가 네 방에...
그건 내가 할 말이야. 왜 내 방에서 자고 있는 건데?
그건... 그보다도 아무 짓도 안 했지?
안 했어! 소꿉친구인 카시와기 나오는 날 싫어한다. 그런데 어째서 그녀는 내 방에서 자고 있었던 걸까? 왜 내 방에서 자고 있었는지 알려줘. 그보다 우리 집엔 어떻게 들어온 거야?
당연히 아줌마가 들여보내주셨지.
그래서 왜 내 침대에서 자고 있었던 건데? 제대로 말 안 하면 너네 엄마한테 이럴 거야.
뭐? 비겁해! 엄마한테 말하지 말아줘. 그걸로 또 놀림받는단 말이야!
그녀는 여전히 엄마가 약점인 모양이다.
아, 알았어. 말하면 되잖아.
나오는 싫은 이라는 단어로 이야기 시작했다. 사건의 발단은 3일 전, 내가 친구인 토모다와 이야기하고 있던 그때. 미키는 정말 천사 같아. 나랑 사귀어줬으면 좋겠다.
에이, 넌 안 된다니까 그래. 그렇게 착한 애는 너한테 너무 아까워.
거기 너네 교실에서 여자애들 얘기로 뜨거워지지 말아줄래? 찐따들이 그런 얘기하면 진짜 기분 나쁘거든?
뭐라고? 나오, 넌 갑자기 왜 그래?
맞아. 왜 그래?
너랑은 상관없잖아.
그런 얘기 여자애들이 들으면 정말 기분 나쁘거든? 일부러 신경 써서 주의 준 건데 오히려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워워워, 얘들아. <laughs> 싸우지 마.
치.
근데 어쩐지 나오가 너한테만 차가운 것 같다? 평소에 학교 인기녀라는 이미지와는 딴판인데 너 쟤한테 뭔 잘못했냐?
아니, 아무 짓도 안 했어. 중학생 때부터 저랬는데 뭐. 정말 난 잘못한 게 없었다. 옛날에는 자주 놀곤 했는데 중학생이 되고 나서부터 그녀의 태도가 돌변하고 말았다. 그보다도 저런 애가 학교 인싸녀라니. 이 학교 남자애들은 보는 눈이 없는 건가?
뭐, 너 빼고 모두한테 상냥하고 귀엽고 인기가 많으니까.
어, 그래. 그치만 미키가 훨씬 귀엽고 상냥해.
그래. 뭐 미키도 좋긴 한데.
좋았어!
어? 뭘?
데이트할 거야.
뭐라고?
뭐? 데이트라고?
나 오늘 미키한테 데이트하자고 할 거야.
뭐? 근데 너 걔랑 그렇게 친하지 않잖아.
괜찮아. 지금까지 싸운 걸로 어떻게든 될 거야. 실제로 그녀가 나랑 얘기하는 게 즐겁다고 말해주기도 했고.
뭐? 미키가 그랬다고?
슌타가 여자한테 데이트하자고 한다고? 어차피 안 되겠지. 거절당할 게 뻔해. 근데 미키라는 애는 대체 누굴까? 옆반 니타 미키는 이미 남친이 있는데? 딱히 신경 쓸 건 없지만 미키라... 누굴까 대체?
다음날 미키와 데이트하기로 했어.
뭐? 빠르다. 얘기만 한 게 아니라 벌써 해버린 거야?
어, 역시 얘기하길 잘했어.
뭐? 이미 데이트까지 해버렸다고?
게다가 다음에 또 하자고 하더라고.
진짜? 와, 너한테 선수를 빼앗겨 버리다니.
거짓말이겠지? 슌타가 그럴 리 없어.
다음에 또 언제 하는데?
물론 오늘이지.
오늘이라고?
그리고 오늘 고백할 거야.
고백한다고?
뭐? 아직 두 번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해야지. 이런 건 빨리 결판해내는 편이 좋잖아.
아, 그런가? 그치만 너무 서두르는 것 같은데.
두 번째 데이트에서 고백이라고? 너무 빨라서 분명 차일 게 뻔해. 그치만 슌타에게 여친이라니, 안 돼. 내가 먼저 슌타에게 마음이...
그래서 어디서 하기로 했는데?
오늘은 집에서 할 거야.
진짜로? 와, 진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괜찮아. 집에서 하면 더 호감도가 오를 거 아니야.
뭔가 엄청 잘못됐어. 나 말고 다른 여자를 집에 데려오다니. 진짜야? 진도가 너무 빨라서 당연히 거절당할 거야.
그날 저녁.
미키라는 애를 집에 데려온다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걸까? 그보다 미키라는 애가 누구야 대체? 아, 정말 답답해. 오랜만에 그 녀석한테 전화하자.
여보세요?
아, 나야.
뭐야, 갑자기 전화를 다 하고? 나 좀 바쁜데.
바쁘다고? 왜? 그냥 심심해서.
아, 그래. 나 뭐 좀 해야 돼.
잠깐만! 뭘 해야 되는 건데?
아무튼 좀 바빠. 나도 여러 가지 할 일이 있다고.
너 지금 어디야?
뭐? 집인데?
혼자야?
그렇긴 한데.
아, 다행이다. 일단 미키라는 애는 집에 없다는 거네?
슌타, 다음 데이트는 어디로 갈까?
방금 그건
야, 방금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여자 목소리지?
그럼 나 좀 바쁘니까 끊을게.
잠깐만!
아, 아까 그 여자 목소리는 미키라는 애지? 왜 나한테 혼자 있다고 거짓말 친 거야? 어째서?
그리고 다음 날.
아, 어제 그 일 때문에 신경 쓰여서 거의 잠을 못 잤네.
슌타, 어제 집에서 했던 데이트랑 고백은 어떻게 된 거야?
아, 궁금해?
당근 궁금하잖아.
뭐, <laughs>
어, 그 웃음은 설마?
잘 흘러갔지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상상에 맡길게.
어, 진짜야?
뭐? 설마 저 녀석 미키라는 애랑
아, 부럽다. 네가 먼저 선수 쳐버리다니.
날 따라잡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힘내봐.
그치만 우리 집은 엄마가 엄격하단 말이야.
방에서 몰래 하면 되잖아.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아직 사귀는 사이는 아니야. 일단은 좋은 느낌으로 끝난 것뿐이지.
젠장. 에이, 그래도 집에 데려간 것만으로도 부럽다.
아직 사귀는 건 아니라고? 이렇게 되면 내가 먼저 해야겠다.
그날 수업이 끝나고.
어머, 나오, 오랜만이구나.
잘 지내셨죠, 아줌마? 슌타 집에 왔어요?
슌타는 아직 안 왔단다. 어디 들렸다 오려나 봐.
그렇군요. 설마 미키랑 데이트하고 있나? 요즘 슌타가 조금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달라진 거라고? 글쎄, 그러고 보니 어제 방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뭐, 그런 짓을 할 아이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기분 탓이겠지.
그렇군요. 역시 집에 미키를 데려온 건 진짜였나 보네.
<laughs> 혹시 슌타가 걱정돼서 온 거니?
아, 걱정까지는 아니에요.
아줌마는 기쁘구나. 신경 써줘서 고맙구나, 나오.
아, 아니에요.
그래, 지금부터 아줌마 외출할 테니 집에 들어오렴.
예?
슌타랑 할 얘기가 있지? 곧 있으면 돌아올 것 같거든.
아, 그치만...
괜찮으니까 들어오렴.
아줌마 때문에 강제로 들어와 버렸네. 몇 년 만에 슌타 방에 오는 거랑? 중학교 1학년 때 이후로 처음인가? 오랜만이네. 이 방에서 어제 미키랑... 거짓말일 가능성도 있고 정말 왔다면 단서가 남아있을 거야. 긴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다던가. 아, 마지막으로 살펴볼 곳은 침대다. 이 침대에서 미키랑... 아, 안 돼. 그럴 리 없어. 슌타는 아싸라서 그런 짓은 절대 못한다고. 그래도 확인해보자. 아, 역시 여자 냄새는 안 나네. 슌타 냄새만 나잖아. 그보다 아, 이거 위험한걸? 좋은 냄새가 나잖아. 그러고 보니 슌타를 피하게 된 건 중학교 2학년 때부터였지. 체육 시간이 끝나고 걔한테 다가가자마자 갑자기 엄청 좋은 냄새가 나서 설마 내가 변태가 아닐까 하고 무서워서 그 뒤로 다가가지 못했지. 지금은 내가 냄새 패티시가 있다는 걸 깨달았지. 그치만 이렇게 있으니 마음이 진정되네. 슌타의 팔을 벤 채로 안겨있는 것 같아. 어제 잠을 잘 못 자서 그런가.
그렇게 현재.
그렇게 자게 됐다고 절대 말 못해. 어제 잠을 잘 못 잤거든. 널 기다리느라 졸려서 그만.
뭐야 그게. 그래서 무슨 볼일인데?
볼일은 아니지만 묻고 싶은 게 있어.
뭔데?
미키라는 애 말이야.
미키가 왜?
걔랑 사귀는 거야?
뭐?
그러니까 미키라는 애 좋아하냐고!
어째서 그런 걸...
신경 쓰인단 말이야.
왜?
왜냐하면 난 네 소꿉친구니까.
<laughs> 설마 미키랑 내가 사귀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러 온 거야?
뭐야, 왜 웃는 건데?
아, 그치만 마치 네가 미키한테 질투하는 것 같잖아.
아, 아니야.
내가 미키랑 사귀면 안 돼?
안 되진 않지만 미키라는 애 진짜 괜찮은 아이야? 무슨 일 생기면 아줌마가 슬퍼하잖아.
엄마가? 그럴 리 없어. 그렇게 미키가 보고 싶다면 보여줄게.
뭐?
미키는 카논의 연애, 사랑은 인내에 나오는 여주인공이야.
뭐? 여주인공이라고? 그 말은 즉...
그래, 어쩌다 그런 착각을 하게 됐는진 모르겠지만 미키는 게임 캐릭터야. 여주인공 캐릭터인데 공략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팬들한테는 히든 캐릭터인 카논 다음으로 어렵다고 하더라고.
슌타, 오늘 데이트 장소는 어디야?
나도 여기까지 오는데 고생했어.
그럼 게임 캐릭터한테 네 이름을 부르게 한 거야? 그건 좀 기분 나쁜데.
남의 이불에서 잔 애가 할 말은 아니거든.
있잖아, 슌타. 이번엔 어디서 할까?
야, 잠깐만.
아, 게임 캐릭터한테 휘둘리고 있네.
또 방이야? 설마 너 날 그런 눈으로 보고 있던 거야?
아, 아니야. 그런 눈으로 보지 않았어. 나 정말 진지하게 너랑...
잘 있어. 이제 나한테 말 걸지 마.
으아! 미키한테 이상한 애로 찍히고 말았어. 여기까지 오느라 얼마나 오래 걸렸는데.
뭔가 데이트 비용을 다 내줬는데 차인 것 같은 남자 같네. 뭐야, 겨우 게임 가지고 왜 그래?
시끄러워! 네가 이 기분을 알 리가 있겠어?
나도 알아. 좋아하는 사람 때문에 일희일비하는 그 기분.
뭐? 무슨 소리야?
돌아보지 마. 부끄러워.
어.
근데 넌 가상의 여자가 좋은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그럼 미키가 아니라 날 공략해봐.
뭐? 널?
응, 난 미키보다 조금 쉬울걸?
뭐?
너를 향한 내 마음은 이미 최고 레벨이니까.
날 싫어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잠깐 여기 봐봐. 난 네가 좋아. 계속 좋아했는데 오히려 널 피해서 미안해.
아, 그랬구나. 난 그냥 네가 날 싫어하는 줄 알았어.
어때? 나랑 사귀지 않을래?
그럼 앞으로는 상냥하게 대해주지 않을래? 너가 날 째려보면 무섭거든.
그럼 상냥하게 해주면 사귀는 거야?
어, 어.
<laughs> 아싸! 그럼 열심히 상냥하게 해줄게.
야, 아파! 좀 더 부드럽게 안으면 안 돼?
<laughs> 이런 거 좋아하지?
싫진 않지만 조금 부드럽게 해줘.
뭐? 상냥하게 안아달라고? 아픈 게 싫지 않다고? 아, 무슨 소리지? 우리 아이가 정말 이상해진 걸까? 요즘 애들은 정말... 아휴, 어머나 세상에. 이따 남편이랑 얘기해봐야겠어.
그로 인해 나중에 부모님은 요즘 애들은 진도가 빠르다고 하며 날 멀리하게 되셨다. 그날 이후.
어쩔 수 없지. 내 숙제 노트 빌려줄게.
어, 고마워.
<laughs>
이렇게 우리들은 지금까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사이가 좋아졌다. 사귀기 시작한 지는 꽤 됐지만 이 사실을 아는 건 아직 몇 명밖에 없다.
야, 무슨 일이야, 슌타! 갑자기 나오랑 친해지다니!
아하, 아직 너한테 말 안 했구나. 실은 나오랑 사귀게 됐어.
뭐? 어떻게 나오를 공략한 거야?
오히려 내가 공략당한 것 같아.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진짜 나도 잘 몰라서 그의 물음에 답할 수는 없었다. 아직도 나오가 날 왜 좋아하는 건지 알려주지 않았다.
슌타, 토요일 데이트는 어디로 갈까?
네가 가고 싶은 데라면 어디든 좋아.
안 돼. 남친이 제대로 정해줘야지.
어, 내 방에 와달라고 하면 혼나겠지?
그럼 너희 집에 갈래.
뭐? 모처럼 데이트인데 괜찮아?
미키는 몇 번이고 왔잖아.
<laughs> 게임 캐릭터한테 아직 질투하는구나?
슌타의 냄새가 가득한 그 방이 좋으니까. 슌타와 둘만 있을 수 있기도 하고. 이런 말은 부끄러워서 절대 못하지만. 그보다 진짜 날 좋아하는지 아직 듣지 못한 것 같은데.
그건
날 좋아해?
다음 데이트 때 얘기해줄게.
그럼 지금 슌타 집에 가자. 방과 후 데이트다! <laughs>
안 돼. 오늘은 엄마가 집에 있단 말이야.
왜? 아줌마가 있으면 안 돼?
그건 아니지만 좀 봐주라.
안 돼! 오늘 난 슌타 마음 알아야겠어.
벌써 알고 있으면서. 에휴. 게임과 현실의 연애는 역시 다르다. 그치만 역으로 학교 인기녀에게 공략당하는 주인공 역할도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다.